안녕하세요, 미야홍철 김명철 수의사입니다. 날이 추워지면 고양이도 이불 밖은 위험해 모드로 돌입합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너무 가만히 있으면 무기력해지고 비만이 생길 수도 있고 변비까지 생길 수가 있겠죠. 그래서 무기력하지 않도록 겨울철에도 규칙적인 사냥놀이는 필수입니다. 이렇게 겨울이 되면 집사들이 깜빡 놓치는 것들이 있는데요. 보호자가 가장 많이 하는 대표적인 5가지 실수를 한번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전기장판 난방기구에 의존하기. 마침 저희 카페에서도 문의를 주셨는데 말포대감님께서 날이 슬슬 쌀쌀해지는 요즘 저희 코숏 고양이님 집에서 처음 겨울을 맞이하게 됐어요. 따뜻한 공간을 마련해주고 싶어 전용으로 쓰시라고 작은 장판 하나를 마련했는데요. 찾아보니 장판 사용 시 저온화상의 위험이 있더라고요. 몇 도로 설정해 놓는 게 고양이에게 안전할지 궁금해요.
되게 극존칭으로.
약간 거의 부모님 댁에 <laughs> 보일러 놔드리는 정도의 극존칭 이해합니다. 근데 고양이가 따뜻한 곳을 좋아하는 거는 모든 보호자분들이 알고 계시죠. 근데 고양이들이 피부 자체는 인간에 비해서 훨씬 얇고 취약한 편입니다. 담요를 덮지 않은 전기장판 위나 히터 앞에 오래 두는 것은 위험할 수 있습니다. 또 문제가 뭐냐면 처음에 알아차리지도 못해요. 고양이들은 기본적으로 털이 빽빽하게 나 있기 때문에 피부에 이상이 생기고 좀 붉게 변하고 이 정도까지도 집사가 알아차리지 못하는 경우들을 종종 봅니다. 물집이 잡히고 피부가 벗겨질 정도가 되어야지 눈치채고 병원으로 오시는 경우들도 가끔 보거든요. 그래서 전기장판이나 온열패드 몇 도요? 35도 이하 정도에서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이것도 그냥 표면 온도의 기준이고요. 반드시 위에 두터운 담요를 깔아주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는데요. 표면 온도를 35도로 세팅을 한다고 하더라도 고양이가 장시간 계속 올라가 있다 보면 고양이와 닿고 있는 부분의 온도만 올라갈 수가 있어요.
고양이들 한 번씩 뒤집어줘야겠네요.
집에서 뒤집어 줄 수 있으면 노릇노릇 <laughs> 왼쪽, 오른쪽 토스트 굽듯이 뒤집어 주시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죠. 실제로 뭐 수술을 하게 되거나 이런 경우에는 체온 보호를 위해서 신경을 많이 씁니다. 그렇기 때문에 35도 이하로 유지하시는 것, 거기에 추가적으로 두터운 담요 깔아주는 것까지 함께 해주시는 것, 그리고 장시간 이용보다는 타이머나 저온 모드로 활용하시면 훨씬 더 좋겠네요. 두 번째는 난방만 돌리고 가습기는 안 쓰기. 고양이가 있는 집은 습도를 40에서 60% 정도로 유지하는 게 호흡기에 좋다고 항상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난방을 켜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집이 정말 급속도로 건조해지기 시작합니다. 고양이뿐만 아니라 사람에게도 너무 건조한 환경은 호흡기 점막의 면역력을 쉽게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습기 충분히 좀 활용을 해주시고요. 가습기 사용이 좀 여의치 않다, 젖은 수건 그리고 물그릇 같은 것들을 활용하셔서 집안 습도를 높여주는 것에 포커스를 맞추셨으면 좋겠습니다.
습도 외에도 실내 온도는 어느 정도가 적절할까요?
겨울철 실내 온도는 20도에서 25도 정도 그 사이를 유지하시면 될 것 같고요. 대신 아깽이라던가 또는 노묘처럼 체온 유지 능력이 떨어지는 친구들이 있다라면 23도에서 28도 사이로 조금 기본 온도를 높여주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뜨끈뜨끈하게 실내 온도 28도 이상까지 한번 올려볼까? 고양이들도 그때부터 힘들어할 수 있다는 거. 세 번째는 추워서 환기 절대 안 하기. 아무리 추운 겨울이라고 하더라도 환기는 꼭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환기를 하지 않게 되면 실내 공기 중 오염물질 농도도 증가할 수밖에 없고요. 사람도 고양이도 알레르기나 비염, 호흡기 질환 등의 위험도 높아질 수가 있습니다. 하루에 2번에서 3번 정도는 못해도 5분 완전 환기시켜주는 거 잊지 마시고요. 네 번째는 고양이 애착자리 외풍 점검하지 않기. 이거는 뭐 생각을 못 하신 분들도 꽤 많으실 것 같은데, 보통 이제 캣타워가 창가 자리에 두게 되잖아요. 고양이가 좋아하는 자리에 바깥에서 불어오는 찬바람이 계속 들고 있지는 않은지 점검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추우면 알아서 따뜻한데 알아서 가겠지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친구들도 있고 끝까지 참는 경우들도 있거든요. 이 상황이 지속되게 되면 특히나 이 화장실 공간 같은 경우에 베란다에 있게 되면 하루에 수확하는 감자나 맛동산 개수가 갑자기 줄어드는 경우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화장실을 그냥 안 가고 실내에서 갑자기 배뇨 실수로 이어지는 경우들도 생길 수 있거든요. 고양이 애착 공간, 특히나 화장실 공간이 너무 추운 곳에 방치되고 있지 않은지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고양이가 좋아하는 자리가 추운지 안 추운지 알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손바닥을 한번 이렇게 10초 정도 대봤을 때 차갑다라고 느껴지면 고양이들도 비슷하게 느끼고 있을 수 있으니까요. 좀 확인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캣타워나 캣폴처럼 쉽게 옮기기 어려운 것들이 있잖아요.
옮길 수 없는 캣폴 등은 보온에 도움이 되는 두꺼운 방석이나 담요 등을 적극 활용해서 겨울용 애착자리를 좀 조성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옮길 수 있는 작은 가구라고 하면 따뜻한 구역으로 옮겨서 그 자리에서 간식을 주면서 다시 익숙하게끔 유도해 주는 것. 창가에서 지금 막 외풍이 계속 들어오고 있다라고 하면 틈새막이 제품을 활용해서 외풍을 차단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섯 번째는 물그릇 방치하기입니다. 겨울은 고양이들이 안 그래도 안 마시는 물을 더 안 마시는 위험한 시즌인데요. 왜 겨울에 음수량이 더 줄어드는 걸까? 물을 떠놓게 됐을 때 금방 차가워지기 때문입니다. 고양이들은 아무래도 실온의 이 미지근한 물보다 찬물을 기피하는 경향성이 있고요. 구강 쪽에 문제가 있는 친구들, 차가운 물에 더욱더 민감해질 수 있습니다. 이 실내는 또 난방 때문에 건조한데 정작 필요한 수분 보충이 안 되는 그런 상황이잖아요. 추워서 활동량이 떨어지다 보니까 갈증 신호도 줄어들게 되고요. 그래서 미지근한 물을 자주 갈아주는 게 좋고요. 물그릇이 놓여있는 장소가 좀 추운 곳이라고 하면 따뜻한 장소로 옮겨주시는 것, 습식 병행하시면 더더욱 좋고요. 딱 정해드립니다. 권장 실내 온도는 20에서 25도, 습도는 40에서 60%, 난방기구는 35도 이하로 쓰셔야 한다는 점. 사람도 고양이도 움츠러드는 겨울철, 따뜻한 공간과 시원한 공간 모두 마련해 주시는 것이 좋다는 거 절대 잊지 마시고요. 고양이도 집사도 모두 건강한 겨울철 나셨으면 좋겠습니다.